게임은 라미월드. 아, 몰려왔네. 씨.
Okay, let's see what we got.
몰려왔어, 몰려왔어. 몰려왔어. 와, 와, 와. 몰려와. 아, 많다, 많다, 많다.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아씨. 어휴, 많이 몰려있네, 여기. 어이구. 와, 씨. 죽을 뻔했어, 방금. <laughs> 와, 진짜 죽을 뻔했어, 진짜. 와, 진짜 죽을 뻔했네. 야, 이씨, 탄약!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탄약이요, 탄약! 아! 저기, 거기서, 저기는 몇 마리고. 아까 많던 호드 무리들이 어디 숨어있나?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왔어, 왔어. 자, 시작해볼까? 왔어, 왔어. 뭐야, 뭐야. 왔어, 왔어. 아씨.
아, 뭐야. 언덕에 잡으려고 했더니 지들이 그냥 와버렸어. 이러면 곤란한데. 더, 더, 더 많이 와. 총알 아까워. 더 많이 끌고 와야 돼. 자, 이쪽이야. 더 많이, 더 많이. 한꺼번에 와. 더 많이 와야지, 더 많이. 더, 더 아직 멀었어. 자, 좀 더. 더 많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그렇지, 니네들도 와. 자, 계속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잔뜩 와야지, 잔뜩. 어휴, 잔뜩 오라니까 앞에서 잔뜩 오네. 어? 잔뜩 오라니까 앞에서 잔뜩 와. 우후! 우후! 와우. 오라니까 진짜 많이 오네. 오라니까 진짜 많이 와. 어? 애들이 갑자기 이렇게 말을 잘 들어? <laughs> 진짜 많이 오는데? 자, 따라와. 자, 선물 하나 줄게, 얘들아. 우후! 자, 얼른 와, 얼른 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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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달려, 달려.
Come on.
아, 이거 하나 먹고.
Catch!
보고 있냐? <laughs> 우후. 우후. 빨리 와, 빨리 와. 아까 그 대형 기름 탱크 어디 갔지? 우후. 자, 얼른 들어오시고요. 더 오시고요. 아까 그 기름 탱크 차 어디 갔지? 아, 여기다, 여기다. 우후! 아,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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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메! 아, 잠깐만! 아니! 왜? 와, 나 지금 치료 버튼 눌렀는데 망원경 켜졌어, 망원경. 거기서 망원경 왜 나와? 아. <laughs> 야! 야, 저 언제 저기서 왔지? 그냥 갑자기 언제 저기서 온 거야? 옆에서 때릴 때마다 좀 깜짝 놀래. 얘네가 매너가 없어. 매너가 없어서 노크를 안 해, 노크를. 자, 어디서 오냐? 어디서 오나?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어휴, 많다. 오메. 뒤에 아직 잔뜩 있어. <laughs> 니들은 나 못 잡아. 자, 한번 가볼까? 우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여 와. 어휴, 귀여운 것들. 어휴, 귀여운 것들. 기름 탱크 어디 갔지? 아직 멀어서 더, 더, 더. 더 와야 돼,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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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기름 탱크 어딨냐? 위치가 생각이 안 나네. 기름 탱크가 어딨냐? 아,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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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와.
여기 있다. 더 많이 해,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아, 너무 적은데? 오케이! 나이스!